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 딱 들어와서 신발 벗을 때 뭐 그냥 무심코 하는 행동이잖아요. 근데요, 만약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지금 마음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신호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여러분의 신발이 당신에 대해 뭘 말해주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상상해 볼까요? 바로 지금 여러분 집 현관 말이에요. 신발들이 아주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나요? 아니면 뭐랄까 좀 자유분방하게 흩어져 있나요? 이 신발을 어떻게 두느냐가 생각보다 정말 정확하게 여러분의 성격이나 심리 상태를 보여주는 창문이 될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실제로 심리학자나 에티켓 전문가들이 다 똑같이 말해요. 현관은 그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과 같다고요. 그 사람의 준비성, 규칙을 대하는 태도, 심지어 지금 당장의 정신적인 에너지 레벨까지. 그 모든 게 현관에 다 드러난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신발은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까요? 이 사소한 습관 하나로 사람을 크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 있거든요. 쭉 보시면서 어, 이거 난데? 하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첫 번째 유형입니다. 바로 바깥쪽 정돈형인데요. 이건 신발을 나란히 두되 신발 코가 문 쪽, 그러니까 바깥을 향하게 두는 경우를 말해요. 바로 신고 나갈 수 있도록 말이죠.
여기에 진짜 재미있는 심리가 숨어 있어요. 바로 준비성이라는 키워드죠. 신발을 바깥으로 향하게 두는 건 나는 언제든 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 다음 스텝을 생각하고 있다는 무의식적인 표현이에요. 보통 계획적이고 자기 통제력이 강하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신뢰를 주는 분들이 많고요. 특히 리더 역할을 하거나 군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서 자주 발견되는 습관이라고 하네요. 그럼 정반대의 경우는 어떨까요? 이번엔 안쪽 정돈형입니다. 신발은 똑같이 가지런한데 신발코가 집 안쪽을 향해 있는 거죠. 이것도 완전히 다른 심리를 보여줍니다. 이 유형의 핵심은 현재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바깥쪽 정돈형이 미래를 준비하는 느낌이라면 이쪽은 이제 집에 들어왔으니 지금 이 공간의 안정과 질서를 누리겠다는 마음이 더 큰 거죠. 조금 더 내향적이고 신중한 성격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뜨끔하실 수도 있는 유형이죠. 바로 내팽개치는 형입니다. 신발이 그냥 여기저기 흩어져 있거나 심지어 한 짝은 뒤집혀 있기도 하고요. 이건 현관이 좀 어지러워 보일 수는 있어도 그만큼 그 순간의 감정이나 큰 그림에 더 집중하는 스타일이라는 걸 보여줘요. 사소한 규칙보다는 내 안의 에너지를 따르는 거죠. 그래서 보통 창의적이고 즉흥적인 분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는 한쪽만 벗는 형입니다. 상상이 가시죠? 한쪽은 저 멀리 날아가 있는데 다른 한쪽은 발에 아직 반쯤 걸쳐져 있는 그런 모습이요.
이건 말 그대로 몸이든 마음이든 굉장히 바쁘고 급한 상태를 나타내요. 뭔가 다음 해야 할 일, 다음 목표를 향해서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신발을 제대로 벗는 마지막 단계는 그냥 건너뛰어 버리는 거죠. 추진력은 강하지만 마무리가 조금 약할 수 있겠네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구겨 신는 형. 신발 뒤축을 그냥 콱 밟아서 구겨 신고 벗을 때도 그대로 벗어두는 분들. 주변에 꼭 한 명씩은 있죠.
이분들의 인생 모토는 아마 효율일 겁니다. 복잡한 절차 딱 싫어하고 뭐든지 가장 간단하고 편한 걸 최고로 치는 거죠. 아, 근데 이게 때로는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거나 뭔가에 반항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나타나는 신호일 수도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을 살펴봤는데요. 그냥 재미로만 볼 게 아니라 사실 이 안에는 더 깊은 심리학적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준비성과 마음의 여유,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어요.
이 표를 보시면 딱 정리가 되죠. 똑같이 신발을 가지런히 두더라도 그 방향이 바깥을 향하느냐 안을 향하느냐에 따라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지 아니면 현재의 안정에 초점을 맞추는지가 갈리는 거예요. 정말 사소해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의미 있는 차이죠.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행동심리학자들은요, 신발을 정돈하는 행위 자체가 하나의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는 책임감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엄청 받거나 정신적으로 지치거나 뭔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면 가장 먼저 포기하게 되는 작은 습관이 바로 이 신발 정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현관은 말 그대로 여러분 마음 상태를 보여주는 지도인 셈이죠.
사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그 사람의 인생 태도가 되는 거잖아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죠. 이게 단순히 깨끗하게 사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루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발을 가지런히 놓는 이 단순한 행동을 그냥 귀찮은 집안일이 아니라 나를 위한 작은 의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하고 마침표를 찍고 다가올 내일을 준비하는 나만의 ritual, ritual처럼요. 복잡한 세상 속에서 아주 잠깐이라도 내 손으로 질서를 만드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현관에 놓인 당신의 신발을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당신의 신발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나요? 아니면 오늘의 혼란 속에 그냥 머물러 있나요? 어쩌면 내일을 바꾸는 가장 작고 확실한 첫걸음은 신발코의 방향을 살짝 돌려놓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